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시 32분 뉴스 세븐입니다. 오늘 문 대통령과 김정 의제 69 회남북 정상회담이 개최됩니다. 이상으로 7시 33분 뉴스였습니다.
허허, 참으로 오랜만입니다. 우리 동지님.
아, 오늘도 참 젊어지신 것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허허, 참 그거 참 말이라도 고맙습니다. 오늘 뭐 살이 좀 빠진 것 같습니다.
20kg 정도 더 불어나셨다고 하십니다.
<laughs> 저희 일단은 뭐부터 합니까?
식사 먼저 하시자고 하십니다.
아, 저희 방금 점심 아니었습니까?
점심 2를 드셔야 한다고 하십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식사를 한번 우리 보좌관님께서 어디 뭐 괜찮은 음식이 있습니까?
저희는 그 미국의 쉑쉑버거 좋아합니다.
쉑쉑버거요?
아, 예.
맞습니까?
아, 자기는 세트로 주문해달라고 하십니다.
허허, 그럼 저도 세트로 같이 쉑쉑버거 2개 부탁드립니다.
아, 예. 그럼 일단 일정 소화하시고 그 드시는 걸로 하시고 자리에 앉으십시오.
하루 종일 음식 소화밖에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오익 좌익이라고 하십니다.
<laughs> 오익 저에게 갑자기 왜 나옵니까? <laughs> 허허, 저희가 이번에 인공위성을 발사하기로 했습니다. 이 뭐 아무 상관없으시죠?
아, 본인 집에는 그런 거 30개 넘게 있다고 하십니다.
허허, 역시 대단하십니다. 저희도 이번에 무슨 말 해야 되노? <laughs> 그보다 우리 위원장님 헤어스타일이 바뀐 것 같습니다.
<laughs> 아, 헤어스타일이 아니라 전화기입니다. 전화기. 한번 전화해 보시죠.
예? 전화기가 머리에 있습니까?
따르르르르 따르르르르.
여보세요?
<laughs> 왜 그쪽이 받아요, 씨발.
위원장님 맞습니까? <laughs>
예? 저기 수령동지 쉑쉑버거가 못 온다고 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혹시 다른 거 드시고 싶은 게 있으신지.
지금 남북 정상 앞에 두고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
죄송합니다.
도저히 못 참겠습니다. 그러면 그냥 우리 자장면이나 먹을까요?
아, 좋답니다. 근데 본인은 간짜장이 먹고 싶다고 하십니다.
간짜장, 저도 간짜장 좋아합니다. 짬뽕 국물하고 같이 그럼 짜장면 두 그릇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주문하고 있습니다.
잠시 인터뷰 시간 가지겠습니다. 찰칵
호호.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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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그 눈에다가는 좀.
네, 문 대통령님.
예, 말씀하십시오.
네, 지금 북한 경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북한 경제, 참으로 참, 참 아름답습니다.
<laughs> 아름답군요. 남한의 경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 아, 참 부럽습니다.
뭐라고요?
참 부럽다고 하십니다.
<laughs> 부러우시다고요?
허허, 그거 참 뭐가 부럽습니까? 이렇게 살기 좋은 나라를 두고,
두 번 다시 없던 나라.
뭐라셨죠?
한 번도 경험해보진 나라를 만들다고 하신다더니 정말 그러시는 모습을 보고 감격받았다고 하십니다. 지도자로서.
허허, 과찬이십니다. 저도 이 김 위원장님께서 이렇게 만든 것에 대해서 정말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자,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기자님 질문 조금 살살 해주십시오.
문 대통령님, 북한의 핵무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예. 아, 핵무기. 허허, 그 또한 정말 부럽습니다.
그러면 문 대통령님, 대통령님도 핵무기를 개발할 생각이 있으십니까?
네, 말씀하십시오. 혹시, 지금 혹시 방송 나가고 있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다 선에서 처리됩니다.
저희도 마음 같았으면 이미 한 5개는 만들었겠지요.
그렇군요. 근데 못 마시는 이유가 있으십니까?
예. 허허, 이 아무래도 국제사회에 대한 타격이 장난이 아닙니다.
아, 그렇다면 이번에 만드신다던 누리호, 그 기술이
아,
오이?
정말 위성을 위한 기술입니까?
오이?
예. 그 하늘의 인공위성을 위해서 저희는 절대 핵무기는 만들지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여기까지 세븐 기자였습니다. 꼬박.
짜장면 먹으러 가시지요.
예. 이제 그만 마무리하고 짜장면이나 먹으러 갑시다.
예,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예.
야무지게 먹어야지.
야무지게 드신다고 하신 것 같습니다.
1시간 후.
기자님 여기, 기자님 여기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대통령님, 김 위원장님.
지금 기자님 질문은 저한테 해주세요. 두 분은 지금 식사하시고 심도
오이,
아, 예.
깊은 이야기를 하고 계셔요.
아이고,
오이,
아, 네. 지금 이제 갈 시간이 됐는데.
아, 네네.
아이고, 힘이 장사이십니다.
아니, 두 분은 지금 서로 국가 간의 경제에 대한 심은 토론하고
오이, 오이,
이 씨발 새끼 왜 이렇게 멀리 날리노?
있기 때문에 오늘은 안 됩니다.
오이,
이 씨발놈이?
오이, 오이, 오이,
핵무기는 안 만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무튼 오늘은 안 되니까 돌아가 주십시오.
왜 자꾸 핵무기 이야기를 하십니까?
오이, 오이,
저는 개발하지 않겠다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두 분은 아주 좋은 분위기로 협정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좋은 뉴스 내보내주십시오.
공 좀 그만 던지십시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오늘 회담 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럼 우리 가기 전에 악수나 한번 합시다. 악수, 악수.
오이,
자, 자, 자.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이.
마지막으로 진짜 개발 안 할 거냐고 물어보십니다.
M 만든다 하지 않았습니까? 저희 아까 올라가서 M까지 않았습니까?
안 만든다니까요.
믿다고요.
나 엄마
<laughs> 알겠답니다.
자, 이제 그만하고 돌아갑시다.
<laughs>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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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속보입니다. 남북정상회담을 성황리에 끝낸 문 대통령은 직후 누리호 개발을 위해 힘쓰는 연구원들을 격려하기 위해 연구소로 직행했다고 합니다.
아, 뭔데 우리나라에서 인공위성을 만들라 그러는 거야.
아니, 이번에 뭐 우리나라 기술로만 만들라는 거 아니야?
아씨.
이걸 어떻게 만들어?
어, 아니 나사랑 그 소련 기술 두고 뭐 하는 짓이냐 이거 처음부터 코딩해야 해.
저번에 한번 날려먹고 아직 질리지도 않았나 봐. 어?
지금 뭐라고 하셨습니까?
어?
어, 오셨습니까?
오셨습니까, 대통령님?
지금 위성 상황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아, 지금 잘 진행되고 있어서 앞으로 반년 안엔 발사할 수 있습니다.
한번 프로젝트 봐도 되겠습니까?
아, 예, 봐도 됩니다.
예.
아니, 제가 위성인 척만 해라 했지 진짜 인공위성을 만들라 했습니까? 핵무기를 만들라 이 말입니다. 핵무기를.
아, 핵무기. 아니 분명 인공위성.
여기 이 쓸데없는 부품들 이거 다 빼고 거기 안에 우라늄 넣으란 말입니다.
<laughs>
그러면
알겠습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국제, 아니, 대통령님, 그럼 국제법상.
위성인 척만 하라 했습니다. 저희는 인공위성을 만든 겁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국제는 저희가 인공위성을 만드는지 알고 있어요.
예.
자, 여러분들, 전 여러분들 믿습니다.
예, 대통령님, 여기서 이 원자 배열을 약간 이렇게 바꾸면 좀 더 파괴력을 올릴 수 있지 않을까요?
이거 그 짜르봄바 아닙니까?
<laughs>
당신 어떻게 이런 생각하셨습니까? 여러분들, 앞으로도 화이팅 합시다. 자, 모두 화이팅!
어, 화이팅!
오, 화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친애하는 김정은 수령동무께서 남조선 문 대통령이 진행한 인공위성 뉴클리호의 발사를 진심으로 축하하며 남북 통일의 첫 발걸음이 되기를 기대한다고 전하셨습니다. 잠시 후 남조선에서 발사되는 뉴클리호의 발사 장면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조선의 뉴클리호가 지금 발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수령동무께서 뉴클리호의 발사 장면을 직접 보기 위해 건물 밖으로 나와 직접 직관하고 계십니다.
오이
어허, 뉴리호가 잘 날아가고 있구만 기대.
따라라라라랑, 따라라라랑.
까짝.
Happy birthday.
오이
문 대통령 아닌가?
위원장님, 제가 보낸 선물은 잘 받으셨습니까?
오이
선물?
지금까지 즐거웠습니다.
오이.
문 대통령 이게 무슨, 저게 왜 일로 와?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썩 좋은 인생이었구만 기래.